안녕하세요. 강릉 천지당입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이 홍진영 씨에 대해서 조금 영점으로 신점으로 좀 봐주십시오라는 어떤 의뢰가 조금 있어서 어, 고민 끝에 어, 홍진영 씨에 대해서 영점으로 조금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음, 홍진영 씨 하면은 진짜 뭐 엔돌핀의 대명사고 그리고 밝음의 대명사인데, 하지만 이분은 우리 신의 영점으로 봤을 때는 그 안이 굉장히 단단하고 견고하게 들어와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남자의 사주를 어, 가졌기 때문에 겉은 막 이렇게 어떻게 보면 편하게 보일 수도 있고, 그리고 조금은 어, 너스레 떨고 이러기 때문에 생각이 그렇게 깊을까, 이런 깊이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근데 이 사람은 그 생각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 머리는 어, 서울대 이상, 그리고 이제 우리가 뭐 하버드 이상, 박사 이상, 어, 그 사람의 어떤 깊이를 조금 이 사람은 더 많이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인성이 좀 되었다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뭐 꼭 서울대 나왔다고 어, 우리가 뭐 인성이 좋다 뭐 이러는 건 아니지만 그만큼 깊이와 학식과 그런 것들이 다 어우러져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 꽃으로 비교한다면 물론 도화살이 있어야지만은, 도화가 있어야지만은 어, 이제 인기를 먹지만 꽃 중에 비교한다면은 이 사람은 백일홍에 가깝다. 백일홍은 꽃 중에 가장 늦게 피는 반면에 어, 백리도 가고 그 향기가 백리도 가고 이백리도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한번 그 도화를 뿜었다 그러면은 어, 꾸준히 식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칠, 팔 년이라는 시간은 이 사람은 더 안정적이게 갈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이 기해년수전으로 봤을 때는 자기가 지금 계획하는 것이 지금 어떤 지금 음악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사업적인 것과 어떻게 보면 소속사도 만들 수도 있고 소속사의 대표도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어떤 책임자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들어와 있고, 공부 쪽으로도 어떤 사업적인 부분도 그렇지만 공부 쪽으로 명예도 하나는 더 취득을 해야 되는 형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앞으로 이 년 정도의 시간이 흐르게 되면은 이 사람은 그 재물복과 그리고 그 명예욕이 지금 현재보다 세 배 이상은 가지고 갈 수 있다. 그리고 또 베풀라는 형국이 많기 때문에 이 사람은 또 그 나무 옆을 돌아보는 형국의 깊이가 굉장히 강한 사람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홍진영 씨는 계속 썩은 물, 고인물이 아니라 계속 지금 샘솟듯이, 어, 샘물이 되듯이 계속 이렇게 가, 계속 갈아주는 형국, 계속 바뀌는 형국이 되기 때문에 지금 고이지는 않습니다. 오랜 지금 생활을 했다고 하더라도, 하지만 고이진 않더라도 이제 차야 되는데 차서 그것이 더 안정이 돼야 되는 형국이 앞으로는 한 이제 내년 상달, 이천이십 년 상달 육, 칠월 되면은 그 깊이가 우물처럼 깊어져라 이런 형국으로 보이거든요. 그리고 배우자, 배우자는 연예인이 되지 않습니다. 음, 연예인이 되지 않고 오히려 재벌 수준, 그러니까 학식이 높고 그리고 이제 사업적으로 크게 하든 그런 어떤 외교관이 됐든 그런 변호사가 됐든 그런 계통의 사람들과 어, 남편복이 있으라는 사주이기 때문에, 그래야 그렇게 되면 그 보필 또한도 무슨 트롯 가수가 저렇게 뭐 할 수 있을까가 아니라 어느 속에서도 다 잘 적응하고 흰 색깔을 가졌다는 거는 어떤 색깔하고 다 흡수가 되는 색깔을 가졌기 때문에 이 사람 색깔이 그래서 모든가 조합이 될 수 있는 사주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 인연 또한도 앞으로 이, 삼 년 안에는 그 배우자의 운기를 잡아서 이 사람이 좀 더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다 이런 걸로 보이고요. 하지만 사람이 또 좋은 것도 있으면 나쁜 것도 있듯이 올해 수전 내년 수전에, 그러니까 특히 올해 수전 시월 달로 들어서서는 뭘 조심해야 되냐면 어, 사람을 믿습니다. 물론 견고하고 사람을 함부로 까불까불하고 믿지는 않지만 한 번 정을 주게 되면은 그 사람을 십 년이고 이십 년 내가 그 의리가 있어야 되는 형국이고, 가족한테 그 정이라든가 부모에 대한 그 효다, 효라든가 그런 것이 많이 남들보다 강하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 내가 지금 사업하는 파트너가 됐든 내가 그 소속사가 됐든 내가 뭐가 연결이 된 부분에서 두 사람에게 내가 문서에 어떤 다툼이 있으라는 형국이고, 그리고 내가 손해를 봐서 내가 그걸 되물어줘야 되는 형국이기 때문에 감정 조절 잘 하시라는 얘기를 드리고, 문서에 사인 또한도 내가 직접 확인을 하고 들어서셔야지만은 홍진영 씨가 손해를 보지 않는다. 왜냐하면 단 돈, 돈이 십억, 이십억이라는 돈이 쉬운 돈이 아니기 때문에 좀 큰 액수가 보이는 형국으로 조금 보이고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을 조금만 이분이 조심을 하신다면은 다른데 어떤 구설이라든가 남의 입망에 오르고 어, 그렇게 자기 관리를 못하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살들이 또 비치는 것이 지금 시월에 좀 보이기 때문에 그 부분만 홍진영 씨가 조심하신다면은 앞으로 그 향기는 꾸준하게 오래오래 사람들한테 머물 수 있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홍진영 씨를 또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도 개인적으로 홍진영 씨 팬인데 앞으로 그 웃음이 또 많은 국민들한테 또 좋은 엔돌핀이 됐으면 좋겠고 또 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항상 응원하니까 홍진영 씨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